이 회였나? 언택트 대회 이 회?
네, 이 회. 네.
언택트대회 이 회 스피드스톡 우승자를 모셨습니다. 저희 집으로 모셨어요.
출발했습니다. 아, 일 레인과 이 레인 빠르고요. 자, 이재영 선수 상당한 스피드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우와! 이야! 어, 이재영.
네, 건드려 두 번째 바퀴. 이재영 선수 와, 상당한 스피드로 올렸고요.
선수 어, 몰라도 완전히
마지막 레인 체인저를 깔끔하게 누르면서 이재영 선수 골인!
제가 요즘에 개인적인 사정이 좀 있어서 집으로 모셨습니다.
이제 결승에 올랐죠. 이재영 선수.
이재영님.
보자. 자, 우승 차량 한번.
삼 번, 그럼 이재영님이 삼 번이 되겠네요. 이재영님.
똑같은 파플티. 파플. 우리가 그때 파, 파대가 있었던 날이 대회 전이었나?
전주였죠.
전주였지.
네.
거기서 꼴등했지 너.
아마 그랬어요.
<laughs>
<laughs> 아마 그런 날은 좀 이제 앞으로도 안 올 거고요.
아니 꼴등을 했냐고 안 했냐고. 꼴등 했냐 안 했냐를 물어봤잖아. <laughs>
다음부터는 아마 슈트를 안 쓸 것 같습니다.
아니 꼴등을 했냐 안 했냐 이렇게 물어봤잖아.
꼴등했습니다.
<laughs> 보셨죠? 우리 파플 대회에서 꼴등을 했던 친구가 그 다음 주에 있었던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왔어요. 그지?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오늘 인터뷰는 끝났어. 그거까지만 하면 돼. <laughs> 자, 차. 대회 때 우승했던 차가 여기 있는데요. 요거 이제 중점을 뒀던 부분 제작자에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피드스톡을 만들 때 가장 신경 쓰고 중요시하는 부분이 기어 유격 부분과 이제 베어링 쪽을 신경 써서 만드는 편인데요.
음.
이렇게 보시면은 보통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롤러나 베어링류를 세게 돌려서 잘 돌아가면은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제 베어링이나 기어 같은 유격이 있는 부분에는 살짝 건드려 가지고 천천히 오래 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쓰는데, 이게 갑자기 쓰거나 아니면 좀 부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되면 초록색 기어가 크기가 좀 다르고 모양이 좀 다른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게 잘 안 돌아가면은 기어를 계속 바꾼다든지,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샤시를 바꿔서 이 유격 부분을 좀 중요시해서 맞추는 점이 있습니다.
음. 아예 돌아가다가 이게 이름이 뭐라 그러지? 백러시?
백러시라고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 지금 이게 구리스 도포를, 오일 같은 거를 도포를 안 한 상태거든요.
어. 음.
아마 하나도 새 거인 상태일 거예요.
오.
아마 제가 대회 끝나고 정비를 한다고 기어만 바꿨는데 아마 그 카토 오일 같은 경우를 바르게 되면 아마 더 부드럽게 돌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오, 그래요? 어. 음. 그 백러시가 없으면은 기어를 바꾸거나 아예 샤시 할인까지 해버린다.
네. 이 롤러도 이게 저는 솔직히 이 상태가 마음에 안 드는 상태인데, 이거 롤러를 세게 돌리면은 다 잘 돌아가거든요.
음.
저는 이런 거보다 툭 쳤을 때 천천히 오래 도는 거. 근데 이게는 갑자기 쓰는 경우거든요. 이게 아마 대회를 거치면서 이게 오이공이 손상이 되고 좀 안 돌아가는데, 저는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것보다 툭 건드렸을 때 오래 천천히 도는 걸 베어링을 선호하고요.
음. 음. 살짝 톡 건드려서 오래 천천히 도는. 기본이긴 한데 그렇게 만드는 거 자체가 힘든 일이잖아요.
네. 그렇죠. 저는 또 이번 오이공 롤러를 거진 대회 때 처음 만들어서 내보내는 것 같은데요. 기존에는 제가 팔삼공을 많이 좋아해서 팔삼공들은 이제 길들여 놓은 게 많거든요. 건들면은 천천히 도는 거. 근데 주변에서 저보고 베어링 롤러만 쓰는 게 제가 써봤는데 베어링 롤러는 빠르지 않은데 오이공 롤러를 한번 써보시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을 해주는 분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지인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결혼한 다음에 <laughs> 연습할 시간이 정말 많으면 이틀, 보통 하루 정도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언택트 대회 같은 경우에는 그 대회 전에 미리 레이아웃은 공개가 되니까 연습할 시간은 하루 정도 있으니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은 좀 많거든요. 이게 나가서 이제 대회장 갈 시간이 부족할 뿐이지 퇴근하고 좀 시간이 있는 경우라 여러 가지 세팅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제가 항상 하는 팔삼공 세팅이라든지 요번처럼 십삼 밀리미터 세팅, 다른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십칠 밀리미터 세팅도 해봤어요. 그래 요번 이 회 때 여러 테스트를 해봤는데 팔삼공 세팅이 많이 느리더라고요. 오히려 신경을 안 썼던 십삼 밀리미터가 빠르고 많이 쓰셨던 십칠 밀리미터도 십삼 밀리미터보다는 빠른데 제가 이게 다른 롤러들을 세팅 안 해봐서 그런지 속도는 빠른데 언덕을 못 잡더라고요. 오히려 십삼 밀리미터는 팔삼공 세팅보다 빠르고 언덕도 십칠 밀리미터보다 잘 잡아서 요 세팅으로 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확실히 저는 팔삼공을 많이 써봐서 요번에 저의 거의 데이터 원인 제페토 육사장, 육성민 사장이 많이 조언을 해주는데 앞에 팔삼공 대신 십삼 밀리미터를 한번 써봐라 해서 해봤더니 확실히 저번 트랙에서는 십삼 밀리미터가 빠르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고 뭐 타이어도 원래 저는 소프트 타이어를 쓰는데 대회 코스도 요번에 직선보다는 좀 네, 예, 코너도 많고 그래가지고 성민이도 추천을 해서 요걸로 바꿨는데 속도가 더 단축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까만색 곱색. 아. 우리 레이븐 오늘 촬영이 처음이라 좀 얼어 있어요. 원래 이렇게 말을 안 하는데 <laughs> 조금 세팅만 살펴보고 오늘 간단하게 마무리할게요.
예.
모터! 모터는 이번에 파노 얼마나 나왔어?
음, 요번에 모터가 좀 잘 나온 편이라서 보통 때는 한 사백에서 사백십 정도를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마지막에 길들일 때 한 사백삼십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사백삼십.
예.
모터도 그렇게 진짜 완전 A급은 아니.
사백삼십이면 저한테는 거의 A급이죠. 더 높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언택트 대회 특성상 이게 모터 런을 못 하잖아요.
응.
그래서 모터를 딱 런을 시켰을 때 한 번의 속도가 뭐 파노가 사백이십, 삼십 이렇게 나오는 것들.
응.
보통 일반 오프라인 대회에서는 뭐 사백 나오는 것도 런을 시켜놓고 미리택을 쳐주면 막 더 올라가잖아요.
응.
언택트 대회는 그러지 못하니까 처음에 딱 런을 시켰을 때 사백이십, 삼십이 바로 나오는 그런 모터를 만들었고요.
몇 개 까서 그렇게 딱 나왔어?
전 별로 안 꼈어요. 한 다섯 개, 여섯 개?
다섯 개, 여섯 개.
예. 근데 요즘 많이 듣는 말이 토크툰이 예전 거에 비해서 많이 판호도 안 나오고 힘도 약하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했던 모터를 쓴 게 아니라 예전에 많이 좀 쟁겨놨던 것들, 물품을 주문할 때 뭐 토크툰도 한 세 개, 네 개 주문했던 것들을 깠는데 그런 것들이 좀 잘 나오더라고요. 요번에 깠던 모터들은 요즘에 구매했던 게 아니라 최소 일 년 전에 구매했던 모터들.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친구를 주변에서 계속 보면, 이 친구를 보면 자기 마음에는 안 든다고는 하는데 이 롤러들이 아주 훌륭해요. 하루 종일 돕니다. 지금도 보면 자기 기준에서는 물론 조금 딸리겠지만 제가 기준에서 봤을 때는 아주 기본에 충실한, 보면 세팅은 십삼 밀리미터, 다 십삼 밀리미터고 여기 흑절구 이렇게 딱 그냥 세팅이 돼 있는 긴 일자에.
원래 절구도 맨날 짬절구라고 하죠.
음.
이제 막 깎여서 엣지가 있는.
어, 어, 어.
근데 이번 트랙에서 좀 코스가 쉬웠는지 이게 짬절구를 안 쓰고 거의 센 롤러를 꼈는데 언덕을 잘 잡더라고요.
음.
속도도 더 나고. 그래서 쇠절구를 달았어요.
야, 이, 음. 요거는 제일 가벼운 샤시로 만든다고 이 색깔을 쓴 거야.
아니요, 그냥 있는 거 쓴 거예요.
<laughs> 그냥 있는 거.
원래 저 검은색을 좋아하는데 검은색을 쓰면은 이상하게 좀 기어 유격이 좀 잘 안 맞더라고요.
그니까. 아, 그 기어 유격 맞추다 보니까.
예, 여러 가지 그러니까 색깔도 다른 게 제가 이걸 뭐 좋아해서나 아니면 이게 가볍거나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유격 맞는 샤시를 찾다 보니까 이 색깔이 조합이 된 거고요.
음. 음. 그게 보니까 네가 좋아하던 색깔들로 조합을 한 게 아니라 되게 막 알록달록 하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아, 참고로 이 카울은 제가 미니카를 성인이 돼서 처음 시작할 때 앞에 있는 태동연구소 소장님이 만들어줬던 그 첫 스피드스톡 카울을 지금까지 쓰고 있습니다.
음. 어. 이거?
항상 대회 때마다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 아, 이거 내가 만들어준 거야?
예, 한, 한 사 년 전?
어, 사 년 된.
몰라셨, 모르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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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제가 만들어준 거래요.
사 년 된 카울입니다.
어, 그래?
예, 항상 대회 때마다 이 카울 씁니다. 뭐 예전에 제가 뭐 카페에다가 입상한 사진들 보면 항상 이 카울입니다.
어, 어. 나사식을 가르쳐준 사람이.
태동연구소 소장님이죠. 처음에 이제 미니카 할 때 뭘 사야 되나? 뭐 에보킷을 고르고 있는데 아, 그건 아니다 이렇게 해서 킷을 골라주시고 부품을 골라주신 게 태동연구소 소장님.
<laughs> 됐어, 됐어. 아, 카울 사 년 동안 썼다고?
네.
그러면 잠깐만. 혹시 요 카울,
네, 요즘 이제 이걸로 바꾸려고 만들어 놨습니다.
어, 그러면은, 아, 또 여기 또 감동받아서 요 카울을 우승자에게 이십오 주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나중에 요걸로 이제 끼워가지고 또 우승해줘.
이게 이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쁘다.
네.
한 번도 안 달린 거야. 새 거야.
그래서 요거랑 다음 타미야 언택트 대회가 있으면 만들고 있는 차가 있는데 다 검은색으로 맞췄거든요.
어. 응.
덤버리스는 검은색이 아닌데 롤러라든지 중간에 있는 샤시도 이제 검은색.
응, 응. 내가 요거 갈아줄게. 내가 클립도 가벼운 걸로 갈아줄게. 좀 어둡나? 이쁘지? 됐어. 요거, 요거는 갖다 쓰고.
감사합니다. 이게 또 가지려고 하신 줄 알고.
아니, 아니, 난 내 건 줄 알고.
<laughs>
<laughs> 손버릇이. <laughs> 나 다음에도 우승해 주시고.
네.
파프로 화이팅.
다음에도 좋은 성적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와줘서 고맙고.
네.
또 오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좋아요. 세 대의 차량 거의 동시에 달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차량이 먼저 들어올지는 마지막 결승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세컨 랩 두 번째 바퀴. 하늘색 차량 상당히 빠르고요. 그대로 따라가는 차량. 아, 자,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재역전의 역전. 네, 세 대 거의 나란히 가고 있고요. 자, 과연 어떤 차가 먼저 들어올지는 자, 끝까지 봐야 됩니다. 과연! 우리! 자, 삼, 일, 이로 되었고요.
네. 이재영 선수 일 등.